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가수들의 미소가 대세. 당신이 몰랐던 웃음의 힘 10더 공개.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목소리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미소, 바로 그 매력적인 웃음 속에 숨겨진 특별한 힘이 팬들을 사로잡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동의 연대기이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미소 하나하나가 팬들의 가슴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늘은 팬들이 직접 뽑은 무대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트로트 가수들을 10더 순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그들의 웃음이 얼마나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는지, 그 미소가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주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트로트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웃음으로 무장하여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이 미소는 그 자체로 무대를 정복하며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특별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제 그들이 보여준 환상적인 미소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1위 이명웅, 미소 하나로 세상을 녹이다. 이명웅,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의 마음이 두근거립니다. 그의 목소리만큼이나 팬들이 열광하는 것은 바로 그의 무대에서 빛나는 미소입니다. 팬들이 말하길 이명웅의 미소는 그냥 웃음이 아니라 따뜻한 햇살 같다고 합니다. 그의 미소는 단순히 밝은 표정을 넘어서 그 안에 진심이 담겨있는 것 같아요. 무대 위에서 그의 웃음은 그 자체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팬들이 그의 미소로 힘을 얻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무대 위에서 그의 웃음은 관객들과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임영웅의 미소에는 세상 모든 아픔을 잊게 하는 마법이 있다는 팬들의 열렬한 찬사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2위 송가인, 전통의 미소, 감동을 넘어선 사랑. 송가인의 미소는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송가인의 무대에서의 미소만큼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순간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이어가며 그녀가 보여주는 환한 웃음은 세대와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이들에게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그녀의 웃음은 단순히 예쁘다는 표현을 넘어 팬들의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미소는 그 자체로 음악 이상의 무엇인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녀가 웃을 때마다 마치 그 순간이 세상의 모든 슬픔을 치유하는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3위 이명웅 웃음으로 전하는 진심과 사랑. 이명웅이 무대에서 웃을 때 그 웃음은 단순히 잘 웃는 얼굴을 넘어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히든 무기입니다. 그의 웃음은 그 어느 때보다 진심이 느껴지며 그 미소 속에 담긴 따뜻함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명웅의 미소를 보면 그가 무대에서 어떤 감정으로 노래를 부르는지, 그리고 팬들과의 연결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웃음을 통해 진정성을 느끼고 그를 향한 애정을 더욱 깊이 품게 됩니다. 이명웅의 미소는 그냥 웃는 게 아니라 팬들을 위한 작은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팬들의 반응은 그 자체로 그의 미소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4위 정동원 순수한 미소로 새로운 세상을 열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 무대에 등장한 정동원은 그야말로 미소 천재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다른 어떤 가수보다 자연스럽고 순수한 웃음을 짓습니다. 그의 미소는 나이를 초월하여 모든 세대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 미소 하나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끌어들입니다. 팬들은 그의 미소에서 순수함과 진심을 느끼며 정동원의 미소가 없었다면 그의 노래는 그저 노래였을 뿐 이 감동은 없었을 것이라는 평을 남깁니다. 정동원은 그저 웃는 것만으로도 대중들의 마음을 흔들고 그 웃음 속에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드러냅니다. 5위 장민호 고급스러운 미소로 트로트의 신사를 대표하다. 장민호의 미소는 단순한 웃음이 아닙니다. 그가 웃을 때마다 무대 위의 분위기가 전혀 달라집니다. 그의 미소는 고급스럽다는 단어로는 부족할 정도로 우아하고 세련된 매력을 발산합니다.
장민호의 미소 속에는 트로트 음악이 가진 깊이와 풍성함이 묻어있으며 팬들은 그의 웃음만으로도 안정감과 따뜻함을 느낍니다. 그 미소는 마치 오랜 친구와 만났을 때의 포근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팬들에게 큰 위로와 행복을 전달합니다. 6위 영탁 웃음으로 대중을 사로잡다. 영탁의 미소는 그 자체로 무대 위에서 가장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그가 웃을 때 팬들은 단순히 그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웃음 속에 숨겨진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낍니다. 영탁은 무대에서 언제나 밝고 활기차게 웃으며 그 웃음이 팬들에게 전염되어 모두가 함께 웃는 기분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가 웃을 때마다 팬들은 더 이상 무대에 올라가는 가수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하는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영탁의 미소는 그 자체로 파워풀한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평을 보면 그의 웃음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7위 황영웅 다정한 미소로 팬들을 사로잡다. 황영웅의 미소는 그 어떤 강렬한 표정보다도 강력한 감동을 줍니다. 그의 미소는 묵직하면서도 다정한 느낌을 전달하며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황영웅이 노래를 부르며 웃을 때 그 미소 속에 담긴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황영웅의 미소는 그가 부르는 노래와 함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는 팬들의 의견은 그 미소의 특별함을 잘 보여줍니다. 8위 홍지윤 사랑스러운 미소로 무대를 빛내다. 홍지윤은 언제나 밝고 사랑스러운 미소로 무대를 장악합니다. 그녀의 미소는 단순히 예쁘다는 표현을 넘어서 팬들에게 친근함을 전달하며 그 자체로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홍지윤이 웃을 때마다 팬들은 그녀의 해맑은 표정에 매료되며 그 미소 속에 담긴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낍니다. 그녀의 웃음은 마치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햇살처럼 팬들을 감싸며 무대를 더욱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9위 전유진, 순수한 미소로 팬들을 울리다. 전유진의 미소는 그 어떤 감동적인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의 순수한 웃음은 팬들에게 따뜻함과 진정성을 전해주며 그 웃음 속에서 무대의 깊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전유진의 미소는 노래의 감정을 더 깊게 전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